안녕하세요. 전 서예입니다.
또박또박 큰 소리로. 여기에 뽀삐도 있어요. 뽀삐, 뽀삐인지. 안 뜨거워.
엄청 조금.
<laughs> 영상에 적합하지 못한 거. 자자자, 앉아서 먹어, 앉아서 먹어.
아니야.
아리 졸립지 너.
음.
아리 졸려. 응? 뭐라고?
아니야, 아니야.
동생이 동생이에요. <laughs> 콜라티비 김서율 동생이에요. 저는 엄마고요.
나가라. 나가라.
<laughs>
나가라. 나가라.
우리 엄마랑.
나가라. 나가라. 또 해봐.
빨리 라엘이도 밥 먹어.
또 해봐.
아, 안 가. 안 해.
보이면 안 돼.
안 보일게, 안 보일게. 아니, 괜찮아. 우리 그냥 배경이라 생각해줘.
맞아. 라이어. 나가. 아니, 영상 찍잖아.
라엘이 빨리 니 자리, 니 자리 빨리, 니 자리. 라엘이 위험해. 이거 뒤집어지면 위험해. 이거 머리 박살 난다 진짜.
엄마. 야, 어, 어, 내 거잖아.
이봐, 이봐, 이봐.
아니, 안 마셨어, 그냥. 맛있잖아.
안 마셨어. 엄마도 봤어.
음. 가리.
<laughs> 귀찮냐 뭐냐. 아, 아, 아니.
<laughs> 이차야.
언니, 우리 동생 또 잘 먹어요.
엄마 그만 먹어요.
어, 서린 다 그만 먹어도 되겠다. 많이 먹었네.
그만 먹을게요.